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새로운 하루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밤사이 저희를 지켜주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눈뜨게 하시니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인자하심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시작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동이 주님께 기쁨이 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분주함 속에서도 주님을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앞에서 작은 일에도 신실하게 하시고 사람들을 향하여서는 겸손하게 하시고 나 자신에게는 정직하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개역 개정 성경으로 먼저 읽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녹이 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다가 쌓아두지 말아라. 땅에서는 좀이 먹고 녹이 슬어서 망가지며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간다. 아멘. 우리가 버려야 할 마음, 소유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부탁을 했습니다. 선생님, 내 형제에 명하여서 유산을 나와 나누라고 명하여 주십시오. 아마도 예수님의 권위를 이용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하려고 하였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마음을 헤아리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조심하여 온갖 탐욕을 멀리하여라. 재산이 차고 넘친다 하더라도 사람의 생명은 거기에 달려있지 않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그런 뒤에 그 유명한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것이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와 있는 <clears throat> 이야기입니다. 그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전개됩니다. 어떤 부자에게 큰 행운이 찾아왔습니다. 그에 따라서 대풍이 들어서 밭에 소출이 엄청나게 많이 거둔 것이죠. 쌓아둘 곳이 없을 만큼 많은 소출이었습니다. 행복한 궁리 끝에 그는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곡식과 물건들을 쌓아두고자 합니다. 그리고 자기 영혼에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동안 많은 물건을 쌓아뒀으니 너는 마음 놓고 먹고 마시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많은 물질을 쌓아두고 자기의 영혼에까지 안심하고 평안하라고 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행운을 만난 부자는 또 우리가 세상적으로 볼 때 은근히 부럽기도 합니다.
어, 갑자기 복권된 사람 이야기라든지 갑자기 어, 많은 돈을 벌게 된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다라면은 그 돈 다 어디다 갖다 쓰나 라고 부럽기도 하죠. 그리고 우리가 세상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많이 어, 많은 것을 소유한 사람을 부럽게 생각해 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 해 쓸 것을 쟁여두었으니 얼마나 든든할까 싶기도 합니다. 아, 특별히 그달그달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어, 그 월급을 받은 거라든지 아니면은 그 소득의 것을 가지고 일 년을 헤아려서 정확히 나누어서 사용하려면은 빠듯한 사람들에게는 그런 잉여적인 재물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부럽기가 그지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자를 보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내게서 도로 찾을 것이다. 그러면 네가 장만한 것이 누구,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돈다발을 쌓아두고 갑자기 어, 집이 소실되어서 잃어버린 것과는 다르게 아주 여기 본문에서는 더 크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 영혼을 내가 도로 찾겠다. 그러면 그것이 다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 끝에 주님께서 한 말씀 더 붙였습니다. 자기를 위해서는 재물을 쌓아두면서 하나님에 대해서는 부요하지 못한 사람이 이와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중에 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한 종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그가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떠받들고 다른 한쪽을 업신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함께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향하는 우리의 마음을 강력하게 가로막는 것이 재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려 할 때 우리를 자주 주저앉히는 것 중에 하나가 재물이고, 어찌 보면 이 재물의 문제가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기도 합니다. 재물에 대한 욕심인 이 소유욕을 우리가 우리 신앙생활 하는데 우리 내면을 점검하고 또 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생각을 하고 우리가 그것을 어, 많이 가짐으로, 많이 갖게 됨으로 내가 어떠한 위치에 있다라는 그런 소유욕의 자랑의 존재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서 청지기적인 사명을 가지고 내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는데 이것을 어떻게 베풀고 어떻게 흘려보내는가에 따라서 그 존재의 의미를 발견하는 청지기적인 의식과 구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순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과 자기 비움을 묵상하며 우리의 삶에서 내려놓아야 할 것들을 성찰하는 시기입니다. 그 중에 소유욕은 우리가 반드시 다뤄야 할 내면의 문제입니다. 소유욕은 단순히 물질을 가지려는 욕망을 넘어서 우리의 정체성을 소유에 의존하게 만듭니다. 소유욕을 버리는 것은 진정한 자유의 회복의 길이며 하나님만이 나의 만족이 되심을 고백하는 영적인 결단이기도 합니다. 사순절의 비움의 계절인 이때에 소유가 아닌 존재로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소유욕 때문에 행복을 잃어버리고 소유욕 때문에 소중한 사람들과 멀어지기도 합니다. 소유욕 때문에 그리스도인의 자세를 잃어버리는 어리석음 가운데 살아가기도 합니다. 소유욕 때문에 들켜쥐고 빼앗기지 않으려고 죽어라 발버둥치는 안타까운 모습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소유욕보다 비움과 자족의 삶을 추구하게 하시고 외적 풍요보다 내적 만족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오니 내 것이라는 착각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용하며 그것을 맡아 관리하는 청지기적인 영성을 갖고 가진 것을 움켜쥐려는 것이 아니라 필요에 따라 흘려보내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아멘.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셔서 부름받은 거룩한 하나님 백성 공동체가 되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 만나를 주셔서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세움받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이 세상 한가운데로 나아가 살아가야 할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또 세상 가운데로 보냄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의 복음의 향기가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도록 주님 저희들과 동행하여 주시고 저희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이 사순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집중하게 하시고 십자가에서 쏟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더욱 경건한 삶을 추구하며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하여 부활의 소망이 삶을 지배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우리 안에 욕망과 탐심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서 무엇을 더 가지려는 소유욕보다 주님만으로 충분하다는 믿음을 저희들이 갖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님, 우리는 때로 우리의 삶에서 금은보화 재물과 물질을 쌓아 올리는 데 급급하며 그 가진 것을 주님보다 더 의지하며 내가 더 많이 가졌으므로 말미암아 또 그것을 잃을까 두려워하며 살아가며 또 그 가진 것 때문에 주님의 사명을 올바르게 감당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마음에 담습니다. 사람의 생명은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다라는 말씀처럼 소유가 인생의 절대 목적이 아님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가진 것 위에 우리의 정체성을 두지 않게 하시고 더 많이 가졌다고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재물보다 명예보다 성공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귀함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더 존귀 여길 수 있는 존재의식을 가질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내게 주신 것으로 만족하며 또 내가 땀 흘려 얻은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 수 있는 믿음의 청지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얻은 이 모든 것으로 인하여 주님 앞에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이 시대의 주님의 요구에 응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님, 소유욕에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고 비움의 영성, 자족의 영성, 청지기적 영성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것을 감사로 받고 꼭 필요한 곳에 흘려보내며 하늘의 보화를 쌓는 삶으로 우리들을 이끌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가정이 그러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가정이 되기 위하여 그러한 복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쓰임받는 가정이 되도록 하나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그러한 교회로 쓰임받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지역사회에서 또 구세군 교단에서 그렇게 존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소유로 경쟁할 때에 그리스도인 된 우리는 더 풍성한 나눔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베품을 통하여 새로운 존재의 의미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하나라도 더 움켜쥐려 할 때에 신자된 우리는 있는 것을 나누고 섬길 수 있는 그리스도의 영성을 회복하고 확대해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 하나님 아버지, 이 사순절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게 하시고 십자가 앞에서 나를 비우게 하시고 부활의 아침에 새로운 존재로 다시 일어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이 아니라 다가오시는 주님의 날을 준비할 수 있는 깨어있는 신자들이 또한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 지역의 산불 재해 이재민들의 마음을 아버지 위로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삶의 용기를 잃지 않게 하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삶의 의지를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이 지역에 있는 이재민들을 돕는 일들, 아버지 하나님 또한 지역 관청과 공무원들, 또 봉사하는 사람들, 또 자원봉사자로 나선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그 봉사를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서로 돕고 살아가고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지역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이 땅을 복되게 하시고 이 청송 땅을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어서 긍휼히 여겨 주시어서 속히 지역의 경제도 회복되게 하시고 속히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슬픔을 딛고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또한 모든 행정력이 산불 재해 복구와 이재민 지원에 원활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이 나라를 지켜주시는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혼란한 정국이 속히 안정되게 하시고 일상의 평온함을 속히 찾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한국교회가 세속화를 멈추게 하여 주시고 복음으로 깨어 이단으로부터 교회를 수호하게 하시고 이 시대의 복음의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옳은 일을 행하며 정의를 하수같이 흘려보내는 빛과 소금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의 교단장들이 교권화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진정으로 말씀으로 살아있는 교단장들이 되게 하시고 리더들에게 말씀으로 균형감을 갖고 기도로 주님을 의지하는 아버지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 구세군을 사랑하여 주시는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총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말씀으로 기도로 설 수 있는 리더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모든 사관들이 깨어서 아버지 기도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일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